This is about uh, more than five decibels and six decibels. Yeah. Problem by the yeah. Yeah. Yeah.
크리스마스 장식들을 다 정리를 했고 다시 평범한 모습으로 돌아왔네요. 신문지로 만반의 준비.
튀니까요. 아, 소리 예술이다. 예술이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고소해. 소고기는 소금이죠.
녹죠?
귀 간지러.
응?
매웠겠어?
응.
지금 감자 없이 만드는 해쉬브라운 레시피 테스트하고 있는데 지금 세 개는 오븐에 구워보려고 하고 지금 소리 들리시죠? 에어프라이어에도 구워보고 있고 그리고 와플 기계에도 구워보려고 합니다. 오늘 해쉬브라운 만든 김에 이렇게 그냥 달걀이랑 아보카도 같이 이렇게 내봤어요. 얘가 지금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애고 얘가 오븐에 구운 애예요. 맛은 뭐 완벽하게 뭐 감자 맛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근데 되게 맛있어요.
노른자랑 아보카도랑 해시브라운이랑.
고소해. 이거 해쉬브라운 케첩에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을 텐데 오늘 이거 테스트 해본 거라 오늘 소금을 내가 싱거우면 어쩌지 하고 좀 많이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짜서 케첩은 도저히 같이 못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처음 먹을 때는 내가 컬리플라워인 거 아니까 감자 맛 안 난다 했는데 또 먹다 보면 또 엄청 감자 맛이 또 나요. 해쉬브라운 만든 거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단식도 까먹었네. 오늘 열일곱 시간 오십 분 단식했습니다.
어때?
좋아.
Yes. 오늘도 소금에. 오늘은 열여섯 시간 사십 분 단식했어요. 이번 주도 가지가 빠질 수 없죠. 아직 안 질렸습니다. 가지랑 고기랑. 오랜만에 도넛이 먹고 싶어가지고 초코도넛 지금 만들어서 구우려고요. 지금 구워준 지 한 1시간 정도 지나서 이렇게 예쁘게 잘 식고 쏙쏙 잘 빠지죠? 다 예쁘게 쏙쏙 잘 빠졌습니다. 얘만 좀 급히 빼다가 방심했어요. 이따 저녁 먹고 위에 이제 glazed까지 해줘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려고요. 오늘은 생바질까지 넣어서 완전 향긋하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생모짜, 아보, 토마토, 바질 사합. 디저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 초코도넛 영상에서는 위에 초콜릿 녹인 거랑 그다음에 시나몬 가루 그거 한 거 토핑으로 했었는데, 오늘은 저번 영상 중에 크리스마스 쿠키 그 꾸미던 거 위에 그거 스와브랑 물이랑 섞은 애 있잖아요. 걔로 위에 얹어줬습니다. 촉촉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거 저탄수 또띠아 저희 동네 코스트코에도 들어왔어요. 원래 일반 마트에서 여덟 장에 보통 사구구 이런 느낌에 팔았는데 지금 열여섯 장에 오구구니까 엄청 싸네요.
이거 원래 없다가 다시 생겼어. 여러분, 이거 진짜 제일 맛있는 양념된 포크라인즈. 지금 엄청 세일해요. 예상에도 없던 걸 사게 되네요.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오늘 단식은 열일곱 시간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구해줘 홈즈? 유튜브에 뜨길래 봤는데 저거 엄청 재밌네요. 저 처음 봐봤거든요. 역시 남의 집 보는 게 제일 재밌어요. 다 먹었고 코스트코에서 사왔던 포크라인즈. 이거 칠리 맛인데 꼭 그 맛 나요. 라면 스프. <laughs> 왜 라면 그 부셔가지고 스프 뿌려서 우리 먹는 거 있잖아요. 꼭 그 라면 스프 무침 맛 나요. 딱 다섯 개만 먹어야지. 배부른데 먹고 싶어서 뜯었어요. 간단하게 그냥 로메인이랑 토마토 집어넣고 오늘은 생모짜 말고 짭짤한 부르생 치즈를 뿌려서 간단하게 샐러드 만들어줍니다. 홍어 마무리로 올리브유. 여러분, 제가 만드는 거 찍는 걸 까먹었는데 아까 볶아준 거랑 모짜렐라랑 로마노 치즈 사이에 넣고 이렇게 또띠아로 퀘사디아 만들었습니다. 이거 너 좋아하는 거 부라타 치즈.
와!
아니, 부라타 치즈란다 저기. 부르생 치즈.
부르생! 진짜 부르생 치즈는 그 고소함이 뇌를 자극하는 고소함이야. 입천장을 뚫고 뇌 뒤에를 자극하는 고소함이 있고, 입 안을 부르생은 뇌를 자극하는 고소.
그게 뭐야?
북적북적 하는 거 보니까 연말이라고 다 온 것 같아.
음.
가족들 그런 reunion 그런 느낌이지.
점심에 오빠가 토마토 파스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거 종려나무 면으로 토마토 파스타 만들 거고 같이 먹으려고 엊그저께 keto 식빵 코스트코에서 사왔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마늘빵 조금 만들어 보려고요. 지금 버터 녹여왔고 무염 버터라 소금 살짝 넣어줄게요. 마늘가루. 그냥 마늘 다져서 해도 좋지만 귀찮아가지고 그 다음에 양파, 건조된 양파가루, 이탈리안 시즈닝 조금. 그래서 그냥 빵 위에 발라주면 끝입니다. 넉넉히 다 흡수해서 이렇게 하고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줄게요. 네, 파스타랑 아까 구운 마늘빵, 카프레제 샐러드 오빠가 만든 거. 오늘 단식은 열여섯 시간 십칠 분입니다. 오늘 되게 안 춥고 어젠 진짜 추웠잖아, 그치?
음.
오늘 너무 따뜻하고 해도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어, 밖에서 밥 먹으러 나왔어요.
햇빛이 세서 따뜻하네. 날씨 너무 좋다.
일월 일일에 첫 햇살을 받으며
음. 음.
여기다 얹어 먹어야지. 어때? 오빠가 만들어준 카프레제.
아이씨. 벌써 머리 커져서 이거 하기 좀 갱신하겠어. 그.
눈 밟아보는 거 진짜 너무너무 미국 와서 처음이야, 그치? 사 년 만에 뽀득뽀득. 음, 느낌 너무 좋다, 그치? 저희 동네 레몬산이라고 거기 지금 위에 거의 정상에 올라왔는데 눈이, 눈이 이렇게 멀리서 눈 쌓인 거 본 적만 있지, 그치? 겨울에 처음 올라와 봐가지고. 지금 밑에는 오늘 낮에는 아까 보셨잖아요. 거의 반팔 입고 밥 먹어도 될 정도로 따뜻했는데 어, 제가 갖고 있는 옷 중에 패딩도 없거든요, 저. 최고 따뜻한 옷 지금 입고 올라왔어요. 네, 눈 봐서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여기 산이 여름에 산불이 진짜 거의 한 달 동안 꽤 크게 났었는데 그래서 나무들이 이렇게 다 시꺼멓게 뭔가 불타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 지금 keto 식빵에다가 샌드위치용 닭가슴살 이거 사온 걸로 이렇게 샌드위치를 만들었습니다. 아직 머스터드랑 이제 스위스 치즈만 얹으면 되는데 오늘 이거 도시락 싸가지고 저희 동네에 있는 캐년에 운동하러 가려고요. 갑자기 치즈 욕심이 나서 원래 스위스 치즈만 얹으려고 했는데 어, 혹시 싱거울까봐 콜비잭 치즈까지 오늘 치즈를 아주 풍성히 넣었습니다. 짜잔! 아저씨 뭐 하세요?
고급이에요, 고급.
아저씨 무슨 생각하세요?
난 아무 생각이 없다.
아저씨 머리 왜 그래요?
자고 일어났기 때문이다.
<laughs>
자다 일어나서 바로 고기 구울 수 있다는 이
엄청난 본능이네요.
의무감에.
대박 맛있겠다.
먹어도 되지 않나? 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오늘도 교회 갔다 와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나와서 점심 먹어요. 오늘 단식은 열여덟 시간 삼십오 분입니다.
할머니 잠들었다.
응?
너무 맛있어.
안 싱거? 다행이야.
한식 양념 We love you 고추장 코리안. 얘도 먹어봤었어요. 옛날에. 성분 되게 착하거든요. 보시면
토마토, 토마토 퓨레, 양파, 올리브오일, 갈릭, 바질, 그다음에 향신료.
그다음에 이 브랜드도 되게 좋아요. 조금 더 비싸긴 한데 얘는 오일이 보시면 extra virgin olive oil로 들어가 있어요. 훨씬 성분이 좋죠? 한 병에 지금 할인한 가격이 육천 원 정도. 얘 하나 데려갈게요. 그다음에 여기 올 때마다 항상 제가 데려가는 이 하트오브팜 종려나무 순으로 된 파스타면. 이게 원래 엔젤헤어, 얇은 면 엔젤헤어 파스타라고 하잖아요. 포장이 이랬는데 제가 보니까 얘 성분 똑같은데 아마 포장만 요렇게 변한 것 같아요. 왜냐면 브랜드도 똑같고 얘로 바뀐 포장으로 몇 개 데려가 보겠습니다. 오늘 또 평소에 잘 못 보던 게 있는데 햇반처럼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컬리플라워 라이스가 있는데 얘보다 얘 사는 게 더 돈 안 아까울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이 점 구구인데 토마토가 들어간 뭔가 리조또처럼 만든 컬리플라워 라이스. 얘 한번 사서 밥하기 귀찮을 때 해먹어볼게요. 집에 코코넛 flour도 다 썼는데 얘 보니까 오가닉 코코넛으로 돼 있는 애라서 얘도 하나 데려가겠습니다. 원래 소금통 사러 왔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오늘 먹을 것만 사갑니다.